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어, 제가 어, 이번 주 추천할 종목을 에, 여러분에게 발표하기 전에 어, 미리 방송을 한번 했습니다. 어, 최근 두 달 동안 제가 추천한 종목 네 종목의 투자 수익률이 얼마인가 저도 궁금해서 그래서 제가 조사해가지고 방송했는데 한번 보시고 확신이 드시면 이 방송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방송을 고생해서 두 개를 해서 보내는데 일 부, 이 부 보통 이렇게 보내는데 일, 일 부는 안 보시고 이 부만 보시는데 어, 그렇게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주식은 그저 뭘 하시면 안 돼요. 주식은 저는 한 종목을 찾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해가 밤낮을 연구해 가지고 그래서 찾아가지고 발표하는데 그 십 분 정도를 읽기 싫다고 그걸 안 보고 일 부를 안 보고 이 부를 본다는 말은 그 종목에 대해 확신이 없으면 나중에 주가가 떨어지면 손절을 할 수밖에 팔게 돼요. 그래서 그 회사를 확실히 알고 그래서 주식을 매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고생해서 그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어 일 부 보시고 이 부를 보세요. 이 부만 보지 마시고 어, 이 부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 회사에 대해서 뭔지도 모르고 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도 믿음이 가야 사는 거지. 자, 그러면 방송을 하기 전에 먼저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컨텐츠를 제공해 드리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추천한 종목의 선택은 항상 여러분의 몫이고 책임입니다. 모든 국민이 부담 없이 회원가입에 다 같이 부자가 되기 위해 연회원가입비를 오십만 원으로 선정했으니 많은 연락 바랍니다. 자, 오늘 어, 방송한 종목은 삼강엠앤티입니다. 실적 turnaround, turnaround의 원년, 원년이고 언택트 세일즈로 수주가 잭팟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를 선정했는데 주식은 turnaround 되는 종목을 사야 돼요. 자, 볼까요? 자, 보세요. 매출액이 천칠백, 천이백, 천사백, 삼천팔백, 오천백 이렇게 늘죠. 영업이익도 백억, 마이너스 이백, 마이너스 삼백오십, 마이너스 이백, 삼백억, 오백억, 육백억 이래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십, 이천십구 년 적자였죠. 완전 적자였죠. 적자여서 이천이십 년부터 흑자로 돌아가신 첫 해 첫 해죠, 그죠? 첫 해부터 매수에 들어가야 됩니다. 주가, 주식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 들어가면 돈을 못 벌어요. 그래서 보면 우리는 알 수 없죠, 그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일, 사분기 때 실적이 나는 이백삼십억, 육십사억 나는 걸 보고 투자를 사실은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저도 늦게 발견했고, 그래도 좋은 종목이면 사야 됩니다. 원래 이 종목 한 사월 달이나 오월 달에 사야 되는데 지금 좀 늦게 저도 발견했어요. 그렇지만 워낙 좋아가지고 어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보고, 단기적보다 장기적으로 보고 제가 추-, 추천하는 종목입니다. 자, 삼강엠앤티 어떤 회사인가 하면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된 강관, 조선기자재, 선박개조, 플랜트 구조물, 해상 풍력 하부 구조물 전문업체다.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 최근 수주잔고 확대에 힘입어 당분간 실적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된다. 삼강 엠앤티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도 막지 못할 정도로 수주가 밀려들고 있다. 수주가 밀려들고 있어요. 엄청나게 몰고. 올 이 분기 흑자 기조를 이어가는 등 올해가 실적 전환 turnaround의 원년이 될 것이다. 실적 전환이 turnaround 원년이 되니까 우리는 사야 되겠죠. 그죠? 주식을. 그죠? 이 회사는 지금 해상 풍력 하부 구조물 이게 지금 매출의 거의 대부분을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상 풍력 하부 구조물 이걸 먼저 여기 그림에 있죠. 그죠? 해상 풍력 발전기 하부 구조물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 해, 해상의 바다의 그 풍력 발전기를 밑에 받치는 지지대요. 바다 밑에 받친 지지, 지지대입니다. 그래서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만드는 회사예요. 자, 그리고 이 회사의 추천 사유가 뭐냐면, 추천 사유가 뭐냐면, 첫 번째가 해상 풍력 발전기 하부 구조물 관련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하며 흑자 전환이 기대한다. 지금 해상 풍력 발전기 하부 구조물이 지금 폭발적으로 지금 주문이 들어오고 있어요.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해서 이 회사가 이제 흑자를 시작했다. 그래서 추천하게 됐고, 두 번째, 향후 글로벌 친환경 정책 확대에 따른 성장 지속 예상. 지금은 앞으로는 친환경 정책이 전 세계적으로, 그죠? 태양에너지, 풍력에너지 뭐 이런 가지 있죠, 그죠? 그래서 그런 친환경 정책 확대에 따라 가지고 앞으로도 뭐 십 년, 이십 년 동안 계속 성장을 가능하다. 세 번째, 그래서 추천. 세 번째, 최근 이슈화되고 있는 수소에너지 정책에서도 해상풍력 부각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어, 밑에서도 설명하겠지만 어, 해상 풍력을 통해가 수소 에너지를 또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그 수소 에너지하고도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테마성으로도 굉장히 괜찮은 종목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 실적 turnaround와 수주 성장성 고려시 풍력 퓨어 업체들 대 valuation 할인 요인 축소 기대. 그러니까 풍력 업체의 그, 그 피이알가 십팔이, 평균이 십팔인데 이 회사는 지금 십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육이 더 오를 확률도 있고, 그리고 내년 내후년 더 많이 성장하기 때문에 거기다 성장성까지 다 하면 엄청나게 주가가 오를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게 됐고요. 자, 해상 풍력 발전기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는 게 어떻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글로벌 그린 뉴딜의 해상풍력 발전의 수요가 늘어 삼강 엠앤티가 수혜를 볼 것으로 전망했다. 유럽연합과 미국에서 해상풍력 발전 수요가 크게 늘고 국내 해상풍력 발전 시장도 본격 개화가 예상된다며 씨에스윈드와 삼강 엠앤티가 수혜를 볼 것이라고 내다봤다. 그러니까 유진투자증권이 추천한 게 씨에스윈드하고 삼강 엠앤티인데 씨에스윈드도 좋고 삼강 엠앤티 좋은데 씨에스윈드가 피이알가 십구예요. 그러니까 좋은데 적정 가격에 도달했기 때문에 삼강 엠앤티가 더 유리하고, 그리고 내년 내후년 성장성은 씨에스윈드보다 삼강 엠앤티가 월등하게 뛰어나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게 된 겁니다. 씨에스윈드도 괜찮아요. 자, 이 사람은 대표이사고, 어, 요 사람이 그 송문수 삼강 엠앤티 대표이사 이분이네요. 그 다음, 자, 유럽연합은 그린 수소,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생산한 수소 생산을 위해 팔십에서 백이십 기가와트 규모의 재생에너지 투자를 발표했다. 그린 수소 용재, 용 재생에너지 대부분은 해상풍력 발전을 통해 충당된다. 여기 있죠. 그린 수소용 재생에너지 대부분 해상풍력 발전을 통해 충당된다. 해상풍력 발전을 통해서 그린 수소용 재생에너지가 나온다. 현재 유럽연합의 해상풍력 발전 설치량 이십사 기가와트 수준에 그쳐 앞으로 설치량이 급증할 것을, 급증할 거라고 예상한다. 그죠? 미래가 창창하다 이 말입니다. 미국에서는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가 이천삼십오 년까지 탄소 배출 제로의 전력 체계를 구축하겠다는 공약을 내놨다. 지금 트럼프는 지지율이 지금 삼십 퍼센트대라 가지고 지금 대통령, 미국 대통령은 민주당의 대선 후보 바이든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정책을 우리, 우리들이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풍력이 앞으로 유망하다 이 말입니다. 이천십구 년 말 기준으로 미국의 전체 발전량 천백일 기가와트인데 이 가운데 재생에너지는 백오십칠 기가와트이다.
한 연구원은 바이든이 당선된 매년 백이십에서 백팔십 기가와트의 재생에너지 설치가 필요한데 이는 현재보다 연 다섯, 여섯 배 수준의 수요가 증가하며 대규모 발전단지 건설이 쉬운 해상풍력 발전 수요가 가장 탄력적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국내에서도 정부가 그린 뉴딜의 대규모 해상풍력 발전단지 건설 추진안을 담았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하고 있고, 어, 할 거라고 지금 예상하고 있죠. 십삼 개 권역의 풍향을 측정하고 배후단지와 실증단지부터 구축해 이천삼십 년까지 십이 기가와트 규모의 해상풍력 발전 설치하는 것이 목표다. 자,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 회사가 지금 세일즈를 못 해가지고 그 판매를 할 수가 없죠. 세일즈 때문에. 그런데 이 회사는 어떻게 그걸 극복했는가를 볼까요? 자, 언택트 세일즈를 통한 코로나십구 극복. 그러니까 이 회사는 그 화상 그 세일즈를 해가지고 지금 코로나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해도 된다는 거예요, 이 회사를. 자, 해외 출장이 막힌 올 초부터 화상 영업 주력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세계 경제가 마비된 가운데 언택트 비대면 세일즈를 통해 영국 해상풍력 발전단지 하부 구조물 공급계약 체결하며 유럽 해상풍력 시장 진출에 성공했다. 삼강 엠앤티는 팔 일 영국 해상풍력 발전단지 공급사인 아랍에미리트 람프렐과 오백칠십육억 원 규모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공급계약을 체결했다고 십 일 밝혔다. 지난 유월 성사된 백삼십육억 규모의 일 차 계약을 포함한 총 금액은 칠백십이억 원에 달한다. 삼강 엠앤티는 내년 사월까지 영국 시그린 해상풍력 발전단지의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석션 버켓 구십 세트, 하부 구조물 본체인, 어, 본체인 재킷 제작용 후육 강관 칠천백 톤을 납품할 예정이다. 지금 이렇게 이제 화상 회의를 하는 장면이 사진에 나오고 있죠, 그죠? 아, 화상 그 세일즈 판매를 하고 있죠, 그죠? 자, 그 다음 삼강 엠앤티는 코로나십구로 해외 출장이 불가능해진 지난해 유월부터 추진한 수주 활동을 다양한 언택트 루트로 전환해 이 같은 성과를 일궈냈다. 올해 일월까지만 해도 영국과 두바이를 오가며 영업활동을 펼쳤으나 코로나십구 확산이 본격화한 이월부터는 매주 일 회 이상 정기 화상회의를 통해 세부 계약 내용을 점검하는 한편 K방형의 우수성을 알리며 신뢰를 쌓았다. 해외 출장 수요 시간을 절감하고 설계 도면 등 다양한 자료를 즉각적으로 함께 검토할 수 있어 전통적인 대면 영업 방식보다 정확하고 수월한 측면도 있었다는 게 회사 측 설명이다.
어, 송무석 삼강엠앤티 회장은 대만 해상풍력발전단지 등 재킷 위주의 어, 이전 계약들에서 한 걸음 나아가 석션 버킷, 후육 강관 등 다양한 관련 부분 기술력을 세계 시장에 선보일 중요한 계기라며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해 모든 업무 영역의 언택트 전문성을 강화하고 대규모 프로젝트를 통해 구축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적극 활용해 신규 해외 풍력 시장 개척에 박차를 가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어, 저희 방송은 십오 분이 맥시멈입니다. 십오 분 이상 되면 이 방송이 끊기기 때문에 제가 누차 말씀드립니다만 어, 죄송하게도 일 부를 마치고 이 부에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